안녕하세요 여러분, 봐라다이스입니다. 오늘은 요차 BMW 5 시리즈인데요. 요 차를 광택을 낼 거예요. 이게 보시면은, 자, 이거 뭐 광택이라고 그래도 뭐 크게 뭐 별 그런 건 없어요. 뭐 기스는 지금 흰색 차라 잘 안 보이는데 이 자동 세차를 많이 해가지고 지금 swirl 마크들이나 뭐 이런 거는 있어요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잔잔하게 다 있어요. 그래갖고 흰색 차라 그래서 뭐 검은색 차보다 뭐 덜 해야겠지 뭐 이런 생각을 가지면 절대 안 됩니다, 여러분. 안 되고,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swirl 마크들이 있어요. 지금 앞에 튀니까 이렇게 마스킹을 다 해놓고요. 본네트도 열어놓고, 자, 보시면 잔기스들이 그렇게 검은색 차에 비해서는 크게 안 보이지만은 있답니다. 제 눈에 여기서는 저한테는 보여요. 군데군데. 예, 이렇게 빛에 비춰보면은 잔기스들이 자잘해요. 이제 2년 동안 자동 세차만 하셨다니까 오죽하겠어요, 여러분. 자, 요거를 이제 광택을 내볼 건데 어떻게 낼 거냐면은요. 일단은 요 표면을 지금 세차를 해가지고 깔끔하게 해갖고 오신 분이에요. 표면을 클리어나 이제 요런 스티커 클리너 이런 걸로 한 번씩 닦아줘야 돼요. 왜냐면 이게 타르 성분을 제거하는 게 있으니까 철분을 제거를 해줘야겠죠. 철분을 제거를 안 해주면은 이게 돌 때 철하고 쇠하고 같이 돌아가니까 기스가 더 나겠죠, 여러분. 자, 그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갖고 지금 요 상태의 차를 한번 광을 한번, 예, 폴리싱을 한번 제대로 한번 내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이제 시작할게요.
자, 이제 마무리 단계인데요. 지금 다 깠어요. 다 까고 1, 2, 3차까지 지금 하는 중이에요. 3차까지 하는 중이고 다 까고, 이 제품 같은 거는 전 루페스를 써요. 루페스 4가지, 4단계까지 다 루페스를 써요. 그러니까 좋은 걸 써야 좋게 나오니까, 그죠 여러분? 처음에는 1단계로 그냥 이렇게 묻혀주는 거야. 다 묻었다. 이렇게 요렇게 해갖고 여러분 이제 마무리 패드인데, 이게 이제 제일 고운 걸로 이제 한번 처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광택 증진제를 발라주는 거죠. 다 닦아낸 다음에 그렇게 이제 마무리를 하시면 돼요. 이제 다 해놓고 여러분들 한번 이제 보시죠. 계속 하는 중이니까. 아유, 자 여러분 이제 4차까지 다 끝났어요.
그렇다고 앞에 차가 없는데 달릴 수는 없잖아.
4차까지 다 끝났는데
앞에 차들이 엄청 달리.
요렇게 나왔습니다. 자 여러분 이제 다 끝났습니다. 오! 이게 지금 총 4차까지 다 한 거예요. 4차까지 다 하고 광택 증진제까지 싹 발랐어요. 싹 바르고 지금 상태는 어떠냐 보시면은 장난 없어요. 장난 없어요. 장난 없고 지금 유리까지 물때까지 싹 없앤 거예요, 여러분. 달라 보이죠? 달라 보이죠? 지금 이렇게 보시고 싹 없앴어요. 뭐 천장도 싹 없애고, 어우 거울이네. 어우 씨 거울이다. 자 보시면 이렇게 비춰서 보시면은 십자등으로 비춰서 보시면은 장기스가 하나 없어요. 이제 한 4차까지 했는데 뭐 장기스가 있으면 안 되지. 있으면 그게 더 이상하지. 그죠 여러분? 이렇게 보시면 앞에 전체적으로 이렇게, 네. 범퍼에 뭐 돌빵 있고 그런 건 뭐 진짜 그거는 뭐 어쩔 수가 없더라고. 어쩔 수가 없어요. 돌빵 있는 거. 이렇게 십자등에 비춰서 보시면은 장기스가 하나도 없어요. 근데 다 일정하게 다 해놨어요. 4차 동안 4번 까는 거죠. 솔직히 말하면 어떻게 보면 4번 까는 거예요. 그리고 제품 같은 거는 제가 쓰는 게 여기 보시면 저는 이제 루페스만 쓰니까 루페스 이렇게 보시면 1, 2, 3, 4단계가 있어요. 2, 3, 4단계가. 근데 1단계는 한 통을 다 썼어요. 여기에다가 다 써가지고 지금 저쪽에 있는데, 네, 보여드릴게요. 딱 그렇게 써요. 저는 이게 루페스 거가 이게 비싸요. 비싼데도 이게 제일 나는 그 광이 나는 게 마음에 들더라고. 그래서 이걸 비싸도 이걸 쓰긴 하는데, 요렇게 이제 네 가지를 써요. 네 가지를 1, 2, 3, 4단계 해갖고 요렇게 쓰면서, 이제 안 그래도 지금은 이제 요거를 1리터짜리 큰 거를 다 주문을 해 놓은 상태예요. 왜냐면 이게 3M께 1리터짜리가 뭐 만 얼마밖에 안 하는데, 이거 1리터짜리는 66,000원인가 해요. 그러니까 가격 차이가 벌써 5배 이상 나기 때문에 왜 비싼지는 제가 써보니까 알겠더라고요. 그래도 비싸더라도 이렇게 쓰고 하는 게 이제 훨씬 제 입장에선 저도 좋고. 자, 보시면은 이렇게 천장 싹 보시고 장기쓱 하나 없어요. 4차까지 다 까니까. 오케이, 여러분들. 그쵸? 뭐 얄짤 없죠. 이제 이렇게 해놓고 이제 요걸 한번 내가 해볼까? 자, 이제 테이프를 뜯어가지고 이렇게 뜯어요. 테이프를 뜯어가지고 붙이면은 안 붙어. 날라가 버려. <laughs> 이 정도까지는 대줘야지. 그죠? 자, 이렇게 놓고 오늘은 BMW 550D에 550D 요 차를 광택을 해봤습니다. 아, 죽이네. 따봉.